하우스.
오케이, good. 강아지들이 일반적으로 사람이 소파 위에 있으면 계속 근처에 있고 싶어 하거든요. 그 습관을 저희는 이 교육을 통해서 조금은 없애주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또 어떤 거 도와드리면 좋을까요?
평상시에 제가 움직일 때마다 이곳저곳 많이 쫓아오더라고요. 쉬다가도 제가 약간 움직이면은 놀래서 쫓아오고.
네. 어... 뭐 여기 있다가 뭐 화장실 갈 때라든지 여기 있다가 방 안에 갈 때라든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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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못 들어오게 하니까 앞에서 계속 기다리고
네. 아, 뭐 앞에서 앉아있어야 좀 낑낑거려요.
이렇게 엎드려 있어요. 문을 닫으면 좀 음, 이러고.
네. 아, 혼자 잘 놀아요? <laughs> 지금 한번 가면 따라올 거예요, 안 따라올까요? <laughs> 지금 안 쫓아가는데요? <laughs> 지금은 안 쫓아오니까 한번 좀 이뻐해주고 가는 걸로 해볼게요. 가보실게요. 보호자한테도 다른 가족분들한테도 많이 해요?
저희한테는 안 하는데 인형한테 많이 하고 한 사람한테 꽂히면.
네. 아, 좀 외부 사람? 아, 좀 그런 편이에요? 아, 좀 이렇게 항상 좀 쫓아오는 편이에요?
어, 네.
그러니까 평소에 쫓아오는 거는 좀 어떻게 교육을 하시면 좋냐면, 네. 따라오기 전에 좀 먼저 멈춰서 하우스로 보내신 다음에 하시는 게 좋아요. 그걸 한번 알려드려야 되는데, 집안에서 좀 쫓아올 때 못 쫓아오게 하는 교육을 조금 알려드릴 건데, 항상 여기에 사료를 두시고 여기에 앉아 계시잖아요. 근데 화장실을 가고 싶어요. 그럼 바로 이렇게 가면 쫓아오기 때문에 화장실을 갈 때 먼저 멈춰서 어? 어, 좀 안 하셔서 그렇죠? <laughs> 저항을 줄게요. 보호자가 앉아있다가 화장실을 가려고 할 때 일어서서 먼저 호비 하우스 시키고 기다려 기다려 하면서 이동을 하셔야 돼요. 이거를 보호자가 진짜 이동할 때 하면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잖아요. 그래서 이것도 연습을 해야 되는 거죠. 하나 주시고 그렇지. 사료 없이 하는 게 포인트예요. 만약에 여기 있다 화장실에 가고 싶어요. 그러면 알아서 가죠. 이러면 너무 좋은 거예요.
네. 네.
화장실 가려고 할 때 일어설 때 나비 하우스 나비 기다려 기다려 한 다음에 기다리면 이때 하나 주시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이동할 때마다 계속 기다려 시키는 거예요. 나비 하우스 기다려. 다시 또 가다가 기다리고 있으면 하나 주시면 돼요. 아까 하우스 교육했던 거 있잖아요.
어, 네.
이렇게 또 응용하면 좋아요. 한번 일어나 볼게요. 저기로 가셔서 일단 쭉 가볼게요. 그냥 쭉 가볼게요. <laughs> 다시 올게요. 어, 뭐 지금 들어갔어요? 오케이, 네, 좋아요. 저 따라해야 되는데 저 앉아주세요.
이렇게 오시다가 오케이, 지금 하우스. 지금 또 쫓아온다, 쫓아온다.
까비 하우스, 하우스, 기다려.
뒷걸음으로 오시는 게 좋아요, 처음에는요. 다시 또 앞으로 가서 하우스요. 하우스.
하우스, 까비 하우스, 기다려.
뒷걸음으로 천천히 나오면 다시 하우스요. 좀, 좀 더 와볼게요. 다시 또 앞으로 가서 하우스 할게요. 이래서 하우스 기다려를 더 많이 연습해 주셔야 되는 거예요.
하우스, 까비 하우스, 까비 하우스, 기다려.
다시요. 지금 하면 좀 쉽지 않죠?
네.
이래서 긍정교육이 오래 걸려요.
아,
<laughs> 제가 하나만 더 알려드릴게요.
네.
지금 이렇게 사료를 하는 교육을 하면 계속 쫓아오잖아요.
네네.
더 많이 연습을 해야지 나중에는 안 쫓아오게 돼요. 효과가 조금 빨리 나려면 좀 제지를 하면서 조금 훈육을 하면 더 안 쫓아오거든요. 이걸 한번 제가 느낌 하나만 보여드려 볼게요. 가다가 따라오려고 하면, 가려고 하다가 따라오려고 하면 이거 할 때 조금 무서워해야 돼요. 그래야지 말을 알아듣는 거예요. 다시 또 하다가 안 쫓아오죠.
네.
해보실만 하세요? 조금 불편하세요? 제지하는 방식은?
괜찮아요.
괜찮을 것 같아요?
네.
오케이.
강하게 쳤었어요.
<laughs> 한번 와보실게요. 자연스럽게 오시다가 지금 뒤돌아서 확 막아볼게요. 까비 쪽으로. 보호자가 막거나 밀었을 때 앉거나 엎드리면 좋은 거예요.
음.
서 있을 때 다시 오시면 안 돼요. 진정될 때 다시 뒷걸음을 한번 와볼게요. 한번 가보실게요. 따라오면 바로 막으셔야 돼요. 오케이, 지금. 오케이, 그만요. 오케이, 그만. 가만히 있어 볼게요. 오케이, good, 좋아요. 뒤 보시고요. 따라오나 안 따라오나 보시고 화장실 한번 가보실게요. 따라오려고 하면 또 미시면 돼요.
넌 못 지나간 못 지나간다.
앞길을 막으시는 게 포인트예요. 오케이, 좋아요. 오케이, 좋아요. 이렇게 보호자가 명령 없이 조금 제지를 하고 왔다 갔다 하면 이렇게 생각을 하게 돼요. 어, 따라가야 되나 말아야 되나 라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렇게 아까 간식으로 했던 하우스 교육도 하시고 밀어내기도 하시고 두 가지 응용하시면 돼요. 한번 먼저 들어가 보실게요. 음, 이렇게 들어오면 조금 흥분한다는 거죠? 네.
막 이렇게 봐 이러거든요.
아, 오케이, 오케이.